그 현지에서 봤던 애들하고 많이 다르네 보니까.
그러니까. 실물 보니까.
실물들이.
아마 지금 유리 형하고 형님 저희 같이 방송하는 게 처음이시죠?
아니,
어, 처음이, 처음이죠.
되게 이상해요.
어.
저희가 이렇게 방송을 뭐 삼십 년 넘게 하셨고 저도 삼십 년 했는데 이렇게 이런 게 처음이라 사실은 집에 가고 싶어요. <laughs> 오늘 떨려?
너무 떨려서 지금. 네.
뭐가 떨려요?
아, 그냥 두 분과 같이.
<laughs> 부모님 사이에.
이렇게.
이제 너무 남자예요. 두 분과.
나한테 두 분이라 그랬어? 응, 좋아.
아, 혹시 유리야 방송 보면서 그 내가 왜 그랬을까 싶었던 장면 있어?
거?
아, 그 되게 웃겼던 게 하나 있었는데 왜 저렇게 걸을까?
너
왜 춤을 잘 추는 줄 알았는데 너무 못 추고 혹시 왜 그랬을까?
아, 나 기억에 남는 게 그 네팔 공항에서 다리가 이렇게 진짜 깜짝 놀랐어요, 그거 보고서.
다리, 다리. 뒤로 가는.
아, 나 발이 나 발이 이백 도 돌아간다?
기인열천 같아.
이거 봐봐. 잠깐만. 아, 아. 신기하지?
너 그 정형외과 안 가도 되니?
지운 거 보여드릴까요?
아니야, 그러지 마, 그만해.
아니, 저도 되거든, 이렇게 해요. 이렇게. 다 넓은 집안이 이렇게.
오.
집안이 팔자라서 이렇게 다 이러면.
아, 굉장히.
어, 오히려 이게 지금 힘들어요, 저희는.
되게 웃긴 게 아빠하고 딸이랑 들어와 있으면 현관에 신발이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.
왜냐면 이렇게 두, 두 개가 있으면 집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.
이렇게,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있으면 아직 안 들어온 거고 이렇게 있으면 이제 막 들어온 거예요.
다 이렇게 있으면 없는 거고요.
그 되게 그게 웃기더라고요. 예. 성기는 혹시 방송 보다가 좀 창피했던 장면이 있어요?
화장실?
네, 화장실. 그...
아, 못 갔으니까.
오랜만에 신호가 왔어요.
근데 여기 와서 한 번 나갔어?
네.
미친 거 아니야?
그 인천공항에서부터.
진짜?
네. 아무, 아무리 남자여도 <laughs> 방송이니까 좀 창피하더라고요.
응. 응. 화장실 얘기가 조금.
네.
어.
아, 그래서 처음 이제 신호가 왔을 때 정말 행복했겠네요.
네, 근데 토끼똥이더라고요.
토끼똥이었어?
네.
우리가 얘기한 거예요? 본인 얘기한 거예요?
네.
토끼똥이라고?
네.
즐거움엔 끝이 없다. tvN.